탑세븐이 김연자 문파에게 그냥 호되게 혼났습니다.
아이게 혼났어요.
무서웠어. 어떡해.
오늘 4승 2무 1패로 연자가가 승리했습니다.
죄송해요. 저희가 진짜 열심히 했는데 못 드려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호되게 혼났어요. 기세에 눌려가지고.
자, 오늘 특집은요, 도장 깨러 왔습니다. 2탄
누구셔?
또 어디야?
또 누가 저희에게
도장 깨러 왔습니다. 미스쓰리랑
태클을 걸지마 특집입니다.
태클을 걸지 마?
진성 선생님?
설마 진성 선생님?
너 뭐야?
아, 설마.
너희 집안이네.
유진아, 너희 집안이야?
태클을 걸지 마?
대박!
안동역으로 출발해 보시죠. 출발!
아, 너무 멋지다. 멋있다. 예!
나도 갈래!
유진이도 가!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아, 진짜 너무 좋다. 오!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잘하신다.
우와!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와!
너희 집안 노래 너무 잘한다.
자랑스럽다. 왠지 자랑스러워.
어쩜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봄이었나 봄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다같이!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유진아, 나 우리 팀이라니까.
거의 뭐, 와, 가요 무대인 줄 알았습니다. 가요 무대인 줄 알았어요. 이야, 거의 엔딩 무대네.
우리 저 사단이 이렇습니다.
네네.
예, 무섭죠.
무섭네요. 지금 그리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사랑을 받는.
저게 유진이까지 있었으면 얼마나 강력해.
근데 뭐 이제 그래요.
유진이가 우리 편이라 다행이야.
자, 기대를 해보면서요. 우리 트롯 문파 자리로 모십니다. 자, 자리로 모십니다.
댓글에 달지 마.
어서 오십시오. 야, 세네. 이 문파 쪽에서 오면 세. 아, 이렇게 해서 특집이 완성이 됐고요. 어마어마한 트롯 문파가 쓰리랑에 떴습니다.
야, 어떡하냐. 오늘 어떡하냐.
센 분들이 나왔습니다.
오늘 진짜 레전드야.
진성 문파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우리 장녀 맞죠? 장녀.
저희 진성 대장님께서는 트롯계 대부로 올해 데뷔 30주년을 맞으셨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30주년입니다.
와, 대박.
지금까지 발매한 앨범이 약 90개가 됩니다.
대박!
그리고 아직 놀라시면 안 돼요. 음원은 약 2,300개 됩니다.
와! 진짜 대박이야.
2,300개.
많은 트롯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고 계신 우리 진성 선배님이십니다.
귀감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야, 엄청납니다. 아, 근데 지금 저희 이제 탑세븐 쪽에서 유진 씨도 같은 문파 아니에요?
맞아요. 같은 문파입니다.
아니, 유진이는 잠시 임대를 줬을 뿐입니다.
아, 지금 오늘 팀으로 나눠서 해야 되니까 잠시 탑세븐에.
예. 예. 그러나 유진 양의 마음은 아마 이쪽에 지금 앉아 있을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스파이 아니에요, 스파이?
유진아, 그러면 일로 온나? 그거 잊지 말고.
아니, 아까도 계속 튀어나가려는 거 저희가 잡았거든요.
아, 근데 문파 쪽에서 임대를 주신 그 친구가 좀 성적을 제가 보고를 좀 드렸는데 받아보셨나요?
예. 받아봤죠.
아, 그래요. 지금 상황이 좀 좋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해서 탑세븐은 살짝 얘기 들었는데, 아, 유진이가 이 정도면 진성 문파, 트롯 문파가 좀 약할 것이다라는 의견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얘기입니다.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얘기입니다. 쓰잘데없는 얘기는 하지를 마세요.
그래요. 아, 유진 양이 누구랑 대결할지도 좀 기대를 해보면서, 수현 양 막내지요?
맞아요. 제가 막내입니다.
근데 그 전에 막내 누구였는지 알아요?
우리 예쁜 유진 언니.
그래요. 유진 언니가 막내였는데 이제 막내 자리를 뺏었어. 뺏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뺏겼어요. 좀 좋아요.
<laughs>
막내일 때 즐겨라.
막내는 다 용서가 되니까 이 막내 자리가 치열합니다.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막내잖아.
카피 씨도 오늘 대결합니까?
솔직히 나 여기 지금 왜 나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노래 자랑한다 그래서 왔습니다. 네, 냄비 하나 타가려고 나왔어요.
아, 전 몰랐어요. 진짜 진성 씨와 같은 문파인지 몰랐습니다.
네. 나도 오늘 알았는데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카피추 씨의 여러분들께서 그 진가를 모르셔도 그렇죠.
예.
어머니들한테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맞아요.
네.
제 콘서트에 사실 게스트로 올렸는데
평생 날 위해 고생만 한 사람.
거기서 기절한 엄마가 8분이나 계셔가지고.
진짜요? 대박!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매력 있으시네. 귀여우셔.
좋습니다.
자, 오늘 탑세븐은 태클을 걸지 말아달라는 의미로 태클을 걸지 마 팀으로 갑니다. 아셨죠? 네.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태클을 걸지 마 팀. 자, 그리고 게스트팀은 현재 성적이 좋지 못한 탑세븐에게 저 못난 놈이라고 외치는 안 못난 놈 팀.
안 못난 놈.
자, 이렇게 팀 대결로 갑니다. 대결의 승자는 행운의 뽑기판에서 자신의 얼굴이 그려진 카드를 뽑아 뒤에 번호가 뜨거든요. 해당 번호 팬에게 황금 코인을 선물로 드립니다. 아, 그리고요, 최종 승리한 팀을 응원한 팬 전원에게 쓰리랑 굿즈를 선물로 드립니다. 아, 에너지 좋네요.
화이팅!
서주양이 이 왕관을 썼다는 거는 이제 진의 품격을 보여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이길 수 있어요?
네, 일단 사실 너무 대단하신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겁을 먹었지만 그래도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계시고 또 선물을 꼭 드리고 싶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 팀이 이기면 여기에게만, 탑세븐이 이기면 여기 다. 예.
꼭 드릴게요. 드립니다.
화이팅!
Let's go!